요즘 우리나라에서 문제 중에 하나가 묻지마 사건들이 많지 않습니까? 어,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내 눈에 보이는 사람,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을 그냥 때리고 또 죽이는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은 하겠지만 사실 그들의 이유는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어떤 기준 없이, 기준이라는 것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 눈에 보이는 사람, 내가 죽일 만한 사람, 내가 괴롭힐 만한 사람을 괴롭히겠다고 나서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지금 이 사회를 망치고 또 이 사회를 무너뜨리는데 또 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이런 묻지마 신앙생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온전한 기준 없이 그저 내 생각대로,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방향도 모른 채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내 생각대로, 누가 한 이야기대로, 또 누가 된 것을 보는 대로, 내가 갖고자 하는 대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것을 바라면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생각하고 착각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길을 모른 채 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에게도 그들이 광야 생활 속에서 그런 삶을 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사실 어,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곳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그냥 세상의 사람이라면 자기 기준대로, 자기 옳은 대로 선택하고 살겠지만, 사실 아무것도 모르는 자리에서는 자기가 옳은지 자기가 맞는지조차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곳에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온전하게 알아야 될 길의 방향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십 년간 그 광야의 생활을 하고 살았습니다. 사실상 아무것도 알 수가 없고 모르고 살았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그들을 이끌어 주셨고 인도하셨습니다. 왜 사십 년 동안이나 그렇게 고생을 시켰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훈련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실 가나안 땅까지 거리는 열 하루에서 보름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맴돌았습니다. 그렇게 맴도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아직 죄가 만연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또 두 번째는 이스라엘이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 불순종의 이유는 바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옳은 대로, 자기의 기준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선택한 백성으로서 훈련시킨다는 것이죠. 그 훈련은 어떤 훈련입니까? 바로 세상에서는 군부대, 군인의 기술을 가르치는 훈련을 시켰겠지만 하나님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도 보지 않고 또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게 하는 것이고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었을 때 온전한 순종의 길을 가게 되는데 그 순종의 길을 갈 수 있게 인도하신 것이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고 또 성막을 어, 만들게 하신 것도 결국 그 중심에 누가 있느냐? 바로 하나님이 있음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그들은 그것을 경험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중심으로 두고 온전히 믿는 것. 그래서 그 방향을 하나님을 통해서 얻는 것, 얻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신 길이자 우리에게 원하신 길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중심으로 사는 길이 진정으로 사는 길이고 또 그것이 믿음의 길이고 끝에는 우리를 구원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 막막한 광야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는 것은 우리 힘으로 갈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이고 또 그 고난의 자리가 어찌 보면 우리에게 길이 되는 자리고 방향이 되는 자리입니다. 어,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은 이제 광야 생활에서 방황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길을 알려주십니다. 산을 두루 다니다가 이제는 그들이 해야 할 길, 바로 시간과 장소를 알려주시면서 어떻게 지나가야 할지, 어떤 곳으로 가야 할지 알려주셨다는 거죠. 사 절부터 오 절 말씀을 보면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산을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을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테스트하는 것이죠. 올바로 잘 따라갈 수 있는지 말입니다. 사실 에서가 사는 지역을 지날 때 주의를 기울이고 두렵게 하지 말고 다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서는 어떤 사람입니까? 어, 지금 이스라엘, 소위 말해서 이스라엘의 형, 야곱의 형인 에서입니다. 이삭의 첫째 아들이죠. 어, 이집트에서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은 핍박받았습니다. 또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어, 그동안 그들은 바로 그 땅에서 터를 잡고 정착했을 것입니다. 어, 이백만 명이 지나간다 라는 생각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십니까? 이백만 명이 지나간다는 것은 그, 그 지역 사람들에게 두려움이었을 것입니다. 또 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광야 속에서 한 지역을 들어간다는 것은 그것을 눈에 보는 순간에 탐심이 생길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테스트하는 것이죠. 어, 너희가 지금도 나에게 집중할 것이냐 아니면 현실을 따라갈 것이냐, 이 이야기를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그 지나가는 자리도 순종의 자리여야 되고 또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만 집중하게 하시는 훈련이자 시험의 자리입니다. 욕심은 늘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더 갖고 싶고 또 더 빼앗아 가고 싶고 빼앗더라도 가져가고 싶은 것이 바로 사람의 욕심이죠. 세상은 그 욕심을 키우려고 키우게 키우는 것이 옳다고 이야기하지만 그 길은 사실 만족 없는 죄악의 길입니다. 하와가 이 욕심 때문에 선악과를 건드리지 않았습니까? 어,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생하고 있고 지금 우리도 얼마나 고생하고 있습니까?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와는 모든 걸 다 가졌고 선악과 하나만 건드리지 않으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조차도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그 은혜를 포기, 어, 자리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주신 것에 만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족할 줄 아는 삶, 또 그 자족 속에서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아는 삶이 되었으면 어, 하와도 실수하지 않았을 것이고 우리 역시도 그렇지 않을까 생각하는 것이죠. 남의 것을 보면 갖고 싶습니다. 남의 것을 보면 빼앗고 싶습니다. 아니, 남보다 더 좋은 것을 갖고 싶고 더 올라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올라가고 올라가도 내 위에는 누군가가 반드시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올라가고 올라가면 결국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그 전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고생하고 사느니 지금 현실에 만족하면서 또 만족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가게 하시면 하나님께서는 전혀 다른 축복들을 주어주지 않습니까? 그 은혜를 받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 만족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만족을 누리면 남의 것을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누리게 하신다는 것이죠. 육 절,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 마시라 라고 말합니다.
다투지 말고 주의를 기울이라고 말씀하시죠. 돈을 주고 양식을 사 먹고 물도 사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폐를 끼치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당시 사람들에게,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물과 양식은 생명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없으면 빼앗, 빼앗으려고 하고 또 이 물과 양식 때문에 전쟁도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 그 사실 지, 그 땅을 지나가는 것 자체가 에돔 사람들에게 두려움인 이유 역시도 빼앗길까봐, 또 잃어버릴까봐, 또 그들 때문에 전쟁해야 될까봐 이런 생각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두려운 마음이 컸을 것이고 배척하는 마음이 컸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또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다 보면 생각하지 못한 일들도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남에게 폐를 끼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가끔 이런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남에게 폐를 끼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떤 교회에서는 스피커 소리를, 방음 처리를 안 하고 스피커 소리를 낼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은혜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도 들, 들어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행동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옳지 않은 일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불편한 일이고 또 그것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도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도 이 양쪽으로 암막 커튼이 있지 않습니까? 이 암막 커튼이 왜 이렇게 있을까요? 바로 교회, 다른 지역에, 여기 옆에 아파트 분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 불빛 때문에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의 불편함을 생각해서 어, 이 암막 커튼을 단 것처럼 어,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고 각자 사람들을 대할 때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재밌는 것은 사십 년 동안 그들이 광야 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있다는 것이 재밌는 일입니다. 돈을 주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사십 년 동안에 화폐가 얼마나 필요하겠으며 또 어떻게 화폐를 쥐고 있었을까요? 이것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어떻게 그들이 화폐를 갖고 유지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광야 생활을 하는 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부족함 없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믿음의 여정은 어려운 길입니다. 막막한 길입니다. 그러나 그 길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또 믿음으로 만족함으로 가면 하나님께서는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배려하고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 배려는 계속 이어집니다. 팔 절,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어, 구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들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압을 지나고 또 암몬을 지나고 지나도 계속 배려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모압과 암몬은 어떤 자손입니까? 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자손들입니다. 그런데 이 롯이 소돔과 고모라를 떠났을 때 그 딸들과의 관계에서 패륜으로 태어난 아이들의, 아이들이 만든 땅이 바로, 그 족속들이 바로 모압과 암몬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도 하나님은 번성하게 하십니다. 또 민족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리고 땅을 갖게 하시고 또 아낙 자손 같은 어, 거인들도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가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 저들이 잘 살까? 저들은 패륜으로 태어난 민족이고 어, 저들은 우리보다 낫지 않은 민족인데 어, 하나님은 왜 저들을 저들에게 축복하셨을까? 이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왜 우리는 고생하면서 살아야 하는가? 어, 어떻게 사백 년 동안 애굽의 노예, 종으로 살았고 또 왜 사십 년 동안 우리는 이렇게 광야에서 어렵게 살았는데 저렇게 왜 축복을 받았는지 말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고 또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을 바라보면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사람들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들로 만들게 하기 위해서 그들과는 전혀 다른 축복, 하나님께 집중하는 축복을 허락하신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고난도 받게 되고 어려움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과는 다른 축복이고 또 주님만 의지하는 축복을 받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세상을 이기고 세상의 땅을 이기고 그들이 훌륭하지 않고 능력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 사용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세상을 고난 속에 이겨 있었지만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복신앙에 대해서 조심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기복신앙에 대해서 조심해야 될까요? 결국 세상은 축복만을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의 축복은 세상의 축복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약한 자들을 사용하시고 부족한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세상을 이기게 하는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폐를 끼치지 말고 또 싸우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찌 보면 싸워야 이겨, 쟁, 싸우고 쟁취해야 이기는 것 같지만 결국 지는 것처럼 보여도 또 내가 나를 내려놓아도 이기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음을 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어, 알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축복을 받는 것이고 그 축복 속에서 나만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은 이 땅을 또 이 모두를 축복하고자 하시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어, 아낙자손같이 강하고 키가 컸지만 어, 암몬 족속이 멸망 그 땅에 거주하게 하였습니다. 또 호리 사람을 멸하, 에서 자손이 호리 사람을 멸하게 하셨고 또 쫓아내고 거기에 거주하게 하셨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 또 가사까지 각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주하게 하셨다는 거죠. 암몬도 축복하시고 에돔도 축복하시고 모압도 축복하십니다. 결국 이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암몬에게도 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어, 하나님은 니느웨도 사랑하시지 않습니까? 어, 니느웨 백성들이 죄로 인해 다 무너질 수밖에 없지만 어, 요나를 통해서 말씀을 전하게 하셨고 그들도 하나님께서는 살리고자 하신다는 것입니다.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만 하나님께, 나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또 어, 나만 특별하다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하나님께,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고 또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자녀도 자녀라는 것이죠. 또 내가 낳은 자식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내 말을 들어도 내 자녀고 안 들어도 내 자녀고 또 나에게 불편함을 줘도 내 자녀이듯이 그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자연을 통해서도 이야기하십니다. 자녀에게만 자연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자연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이죠. 공기를 허락하신 것도 특별한 사람에게만 허락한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허락하시는 것이고, 또 바람을 불 때도, 바람이 불 때도, 또 비를 허락하실 때도 모두에게 하나님은 허락하시는 것이지 누구 하나 또 나만 특별한 사람 하나만 피하게 하시거나 그 사람만 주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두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도 그 사랑을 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 교회 사람들만 사랑해야 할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도 사랑해야 합니다. 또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 어찌 보면 나의 원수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랑 역시도 편견 없이 모두에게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뭘까요? 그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 일은 결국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이 편견이 있으셨다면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을까요? 기도할 수 있을까요? 모두 멸망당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만족을 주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고 또 이스라엘을 이끄셨듯이 우리도 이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삶의 방향도 알려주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결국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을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배려의 때가 아니라 싸워야 할 때도 알려주신다는 거죠. 이 두 가지를 잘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언제 싸워야 할지 또 언제 배려해야 할지 그것을 잘 모릅니다. 다 알 것 같아도 모릅니다. 어, 가끔 이런 착각을 하게 되면 싸워야 할 때 배려하면 어떻게 될까요? 죽습니다. 또 배려할 때, 배려해야 할 때 싸우면 관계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과 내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께 집중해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통해서 싸워야 할 때도 알려주시는 것이고 또 배려해야 할 때도 알려주시는 거죠. 왜 주님께 집중해야 될까요? 결국 이 싸움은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영적인 싸움은 주님께 기도해야만, 또 주님을 의지해야만 이길 수 있는 것이지 내 생각으로는 이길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윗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윗도 골리앗과 싸워야 할 때는 싸웠고 또 자신의 원수였던 사울왕을 죽여야 할 때 죽이지 않습니다. 어, 배려할 때와 싸워야 할 때를 알았다는 것이죠. 또 실수했을 때는 하나님께 회개할 줄도 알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그 인도하심을 깨닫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방향을 구하고 주님께 주님을 붙잡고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한 해 한 해가 어렵다고 하지 않습니까? 또 한 해 한 해가 빨라진 세상 속에서 어떻게 바뀌어야 할지 모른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찌 보면 보이는 것 같지만 광야처럼 사는 땅이 바로 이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가야 할 때를 가는 것, 또 서야 할 때를 서는 것, 그것을 아는 것이 지혜이고 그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의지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주님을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방향, 또 우리가 광야 속에 살아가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그곳이지만 중심을 주님으로 붙잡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인도함을 받고 그 인도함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기쁨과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우리는 어떻게 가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내비게이션이 되주심을 믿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아시고 또 어디서 서야 할지 아시고 또 잘못된 길을 갈 때 울려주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 믿음으로 하나님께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그 집중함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의 축복을, 축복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주시는 큰 축복을 누릴 수 있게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